여기는 국회 아트갤러리 이선화 작가의 추상, 화합을 꿈꾸다라는 전시회 작품을 감상하고 계십니다. 이 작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이번 전시에서 이제 주제가 추상 화합을 꿈꾸다인데, 이제 제가 표현하는 게 동양의 정신세계, 또 표현 방법이 추상 표현회화, 그 다음에 주제가 색채, 컬러 테라피거든요. 근데 제가 예전에 프랑스 시인 폴 발레리의 바람이 분다 살아야겠다라는 시를 보고 뭔가 치유의 바람을 시리즈로 푸른색으로 표현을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번 국회에서는 용의 승천하는 기운과 봉황의 신비스러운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하고 싶었고요. 이제 봉황은 고대 중국에서 신성시했던 상상의 새죠. 기린, 거북, 용과 함께 사령의 하나로 여겼었고요. 상서롭고 아름다운 상상의 새로 인식되고 있는 봉황의 모습과 용의 기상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우리나라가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 각 개인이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 또 함께 화합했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작품을 이번 전시의 주제 그림으로.
네, 이 작품들을 보면 그 이선화 작가의 평소에 어떤 깊은 철학이라든지 어떤 그 노자나 장자의 그 생각을 지금 작품으로 나타낸 것 같은데요. 굉장히 일반인들이 그 평소 접하기 어려운 아주 좋은 작품들을 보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평소 이렇게 어려운 그 추상을 작품으로 표현했는데 굉장한 그런 능력을 가지신 것 같아요, 작가님.
그냥 꾸준히 꾸준히 10살 때부터 그림을 그렸고요.
네.
외할아버지가 좀 화가셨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할아버지가 그림 그리는 걸 보면서 나는 나중에 색채를 주제로 좋은 색감, 컬러 테라피적인 효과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해야겠다. 그것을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 작업을 하면서 꾸준히 느껴왔었고요. 이번 전시 한 달 동안, 11월 한 달 동안 하니까 시간 되실 때 한번 보러 오세요.
네.
그럼 제가 추상미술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작품을 보면서 굉장히 그 작가의 어떤 깊은 그 철학이라든지 생각을 이해할 수 있게 되고요. 한 점 소장했으면 하는 그런 욕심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앞으로도 많은 좋은 작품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뭐, 뉴욕이나 파리에서도 전시를 하신다 그래서 더욱, 예.
네, 네. 내년에도 영국 사치갤러리하고 또 프랑스 대사관에서 전시 계획이 있고요.
네. 네.
봄 4월에는 예술의 전당에서 3인전 150평에서 3명이 같이 함께 전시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열심히 꾸준히 한 길로 정진하겠습니다.
네, 좋은 작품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